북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한 하루였습니다. 여기에 찬바람까지 더해지면서 체감은 더욱 춥게 느껴졌는데요. 강원 북춘천에서는 공식적인 첫 서리가 관측되기도 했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더 낮아 다소 춥겠고요. 낮부터는 기온이 크게 올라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4도에서 7도가량 낮은 기온 분포 보이며 다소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내일 아침에는 기온이 오늘과 비슷하거나 1, 2도가량 더 낮겠고요. 낮 기온은 일사로 인해 기온이 올라 18도 내외로 오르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맑은 날씨 속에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고 있는데요. 산불 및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 보이며 깜짝 추위가 이어지겠고요. 낮 동안 강한 일사로 인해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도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습니다. 농작물 관리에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